빨리 구원해줘야 됩니다. 거창하게 통일이니 평화니 하는 말보다도 위선 같은 위선자들이 그런 말보다도 빨리 현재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는 이분들, 탈북자들 빨리 살려주는 이 운동에 좀 동참해 주시고, 세 번째는 어, 이 우리 북한의 인권 이런 거라든가 이런 북한 사회, 전 세계 북한 사회 실상을 많이 알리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도와주시고, 특히 우리 대영제국에 대한 영국에 와서 계시는 우리 탈북민들이 먼저 온 통일이 아닙니까? 이분들이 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정착되기 위해서 또 통일을 앞당기는데 이분들이 역할이 크기 때문에 우리 한인사회에서도 우리 탈북민들을 좀 많이 도와주시고 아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So the important question that was asked was, what can we do here in the U K to help this cause? And the answer was multiple, but firstly, it's we're not